안녕하십니까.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 봄이 오는 길목에서 봄의 기운을 만끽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부동산 상담을 하면서 많은 경우를 보고 또 그분들을 통해서 많이 배웁니다. 그 중에서도 관계입니다. 관계. 관계가 뭐냐면은 틈이고 여유이고 간격이고, 진짜 어렵게 공부해서 좋은 대학교에서 좋은 스펙을 쌓고 좋은 직장에서 내놓으라 하게 하는 사람도 관계가 힘들어서 그만두고 방황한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분들이 관계가 얼마나 힘들고 관계 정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낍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은 혼자서는 절대 살 수 없습니다. 더불어 살아야 됩니다. 자기가 지금까지 공부하고 모든 것을 쌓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또 관계하는 사람들이 동료이자 상관이자 모든 관계가 시작됩니다. 그 관계가 잘못돼서 진짜 어렵게 들어간 몇천 대 일 떨고 들어간 그 회사에서 본인 스스로가 자퇴하는 걸 보면서 느낀 게 많습니다. 관계 설정, 사랑도 받아본 사람이 사랑을 줄 줄 알고, 베풀어 본 사람이 받을 줄 알고, 자수성가한 사람은 그 특유의 외고집이 있습니다. 사람이 역할 분담을 통해서 그 역할 분담을 통해서 꼭 상대방을 느끼기에는 너무 많은 세월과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성인들 중에서는 보통 사람이 가보지 못한 저 나락에서 시작해서 인고의 시간을 지나고 나서 그분들이 훌륭한 성인이 되고 훌륭한 지도자가 되는 걸 보면, 사람이 계속해서 한 분야에서 잘 나가면 다른 사람 입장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부모 자식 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결혼해서 진정으로 자기 새끼를 낳아봐야지, 키워봐야지 그 부모님의 우리도 이렇게 키우거나 해가지고 부모님을 존경하듯이 역할 분담, 자기가 부모 돼보고 그렇게 해서 그 역할 분담이 이어지고 그 사람이 한 사람이 효자가 되고 사회의 역군이 되고 또 자기도 훌륭한 부모가 되는 그 징검다리 역할, 역할 분담. 그래서 어느 순간 그 사다리가 끊어지고 나서 느끼는 감정은 순탄치가 않습니다. 봄이 오는 길목에서 관계, 균형, 틈, 여유, 물이 너무 맑으면 고기가 살지 못하듯이 사람도 너무 완벽하면 주변에 사람이 없습니다. 그 사람도 적당한 빈틈이 있고 여유가 있고 균형된 감각이 있을 때 오늘이 주어지고 그 사람 옆에는 사람 사는 냄새가 진동하지 않습니까? 봄이 오는 기운도 맛보고 여유 있는 삶을 사는 오늘이 되었으면 합니다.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